우주의 환경을 지키는 클린X. 그는 깨끗한 우주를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했으나 지구인들의 무분별한 자원 낭비로 인해 지구가 오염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한다.
수장님, 지구 환경 오염 너무 심한 것 같은데요?
와, 나 때는 이러면 인구 절반이 날아갔는데 요즘 인간들 참 정신 못 차리네.
이에 클린X는 지구 인구를 절반으로 줄여버려서 환경을 지키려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마는데.
환경을 망치는 지구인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 여긴가?
아, 깜짝아!
어이 거기! 행동 그만! 환경오염에 가담하는 이는 즉시 없애버리겠다. 이 주방세제 때문에 수질오염이 얼마나 심각한 줄 알고 거품을 짜내는 거야?
천연 softener 세제 모르세요?
어? 매년 버려지는 칫솔이 무려 10억 개!
대단한 기술인데요?
어? 이 플라스틱 쓰레기 때문에 해양 생물들이 고통받고 있고 썩는데 무려 500년이 걸리는 건 알고 있어!
불가피한 플라스틱은 이렇게 재활용하고 있다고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버리고 있어. 어, 넌 잘하고 있네. 아주 좋아. 앞으로 지켜보겠다고. 이 문 어떻게 여니?
이 외에도 종이컵 대신 텀블러 사용하기, 일회용 빨대 대신 재사용 가능 빨대 들고 다니기, 플라스틱 용기가 나오지 않는 샴푸바 사용하기. 카드에 영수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비닐봉지는 필요 없습니다. 빨대는 필요 없어요. 스티커 붙여서 사용하기. 일상 속 작은 실천으로 그린 녹색도시 인천. 우리 함께 그려나가요.